City lights shining bright, neon colors in the night. Crowds laughing, streets alive, spirits soaring, come alive.
Bukaksan Mountain is located north of Gyeongbokgung Palace in the heart of Seoul. It is the main mountain of four mountains surrounding Hanyang, the capital of the Joseon Dynasty, and serves as the northernmost point. It is also known as Baekaksan Mountain, Myeonak, Gonggeukbong, and Buksan. When King Taejo of Joseon designated Hanyang as the capital, he designed the city walls with Bukaksan Mountain as a northern guardian mountain. This mountain corresponds to the North Black Tortoise called Bukhyunmu in Pangsui, and was the symbolic existence that played for the well-being and prosperity of the dynasty. To the east of Bukaksan Mountain stands Sukjeongmun Gate, and to the west stands Changeuimun Gate. These are among the four small gates of 한양도성. They served as the rear garden of Gyeongbokgung Palace, and the landscape was designed during the Joseon Dynasty, centered around the pine trees.
Windows reflect, dreams awake.
서울 북쪽 한복판에 있는 성곽길.
Midnight stroll.
오늘은 북악산 청운대와 곡장을 따라 조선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탐방을 떠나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북한 특수부대의 청와대 습격을 시도한 이후 북악산은 군사보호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천육 년에 성곽로 일부를 개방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북쪽 둘레길을 개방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청와대 개방과 함께 남측면까지 완전 개방을 했습니다. 북악산 둘레길은 성곽길을 따라 숙정문, 창의문, 청운대, 말바위 안내소 등을 잇는 역사 산책로입니다.
오늘은 백사실 계곡에서 북악산에 올라 하산할 때에는 북촌 마을을 경유하였습니다.
청운대는 서울 종로구 부암동 북악산 자락에 위치한 전망 명소로 군사 통제구역이었던 곳이 개방되면서 시민들에게 공개된 서울 도심의 숨은 절경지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김신조 사건 이후 군사보호구역으로 통제되었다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일반 시민에게 개방되었습니다. 이곳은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경복궁, 청와대, 광화문, 남산타워까지 서울 도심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최고의 뷰 포인트입니다. 서울은 풍수지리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자리한 도시로 조선 왕조가 수도로 삼은 데에는 깊은 풍수적 이유가 있습니다. 조선이 수도를 서울로 정한 이유 중 하나는 풍수적 안정성과 번영의 기운 때문입니다. 경복궁 역시 북악산을 등지고 남향으로 지어진 풍수적 명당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은 단순한 행정수도가 아니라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중시하는 풍수지리의 원칙에 따라 설계된 도시입니다. 궁궐, 성곽, 한옥마을까지 모두 풍수적 배치가 반영되어 있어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풍수지리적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서울은 전체 지형 중 북악산은 마치 학이 날아가는 모습과 닮았다고 하여 비학형국이라 불립니다. 이는 기운이 길게 뻗으며 번영을 상징하는 형국으로 수도로서의 길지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성곽을 따라 걷다 보면 곡장에 도착을 합니다.
연신내, 여기서 연신내
곡장은 성벽이 꺾이는 지점에 설치된 방어 구조물로 적의 측면을 공격할 수 있는 전략적 요새였습니다. 곡장에 오르면 서울 도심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역사와 자연, 도시가 어우러진 이곳은 진정한 서울의 보석 같은 장소입니다.
백악 곡장은 서울 북악산 성곽길에 위치한 구간으로 한양도성의 북쪽 성벽 중 청운대에서 숙정문 사이에 해당하는 곡선 형태의 성벽 구간입니다.
다시 저 창으로 다시 가야 되는 거예요? 내려가려면?
이곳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오십이 년 만에 일반 시민에게 개방된 역사적 장소입니다. 성벽이 곡선 형태로 이어져 있어 곡장이라 불립니다. 성벽 너머로 서울 도심과 청와대 일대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 명소입니다. 이곳을 지나는 산책길은 성곽과 자연이 어우러진 고즈넉한 길입니다. 곡장과 유사한 개념으로 옹성이 있습니다. 옹성은 성문 바깥에 반원형 또는 디귿자형으로 덧붙여 쌓은 작은 성곽 구조입니다. 마치 병이나 항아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옹성이라 불립니다. 성문을 보호하기 위해 성문 앞에 설치되며 적이 성문에 직접 접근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옹성의 기원은 동이족 고대 성곽에서 유래되었으며 약 사천 년 전부터 사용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중국에서는 월성이라 불리며 한나라 시대부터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수원 화성, 남한 산성, 낙안 읍성 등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성곽에서 옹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원 화성의 장안문 옹성은 구조적으로 매우 정교하고 방어 기능이 뛰어난 예로 꼽힙니다. 또한 성곽에는 치라는 것도 있습니다. 성곽의 치는 성벽 위에 돌출되게 만든 구조물입니다. 적의 접근을 감시하고 공격하기 위한 전략적 요소로 설계되었습니다. 보통 직사각형 또는 반원형으로 성벽 바깥쪽으로 튀어나와 있으며 위에는 총알이나 활을 쏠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치 사이에는 성벽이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 방어자가 몸을 숨기고 적을 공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하산시에는 북촌 마을을 경유하였습니다. 북촌은 서울 도심 속에서 조선의 숨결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한옥 마을입니다. 경복궁과 창덕궁 사이에 위치한 이곳은 조선시대 양반과 권문세족의 주거지였으며 지금도 백오십여 채의 한옥이 밀집해 있어 도심 속 박물관이라 불릴 정도입니다. 북악산 청운대와 곡장, 서울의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길, 다음엔 또 어떤 숨은 명소를 소개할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